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동대구노회 여전도회연합회가 18일과 19일 양일간 제39회 정기총회와 사경회를 열었습니다. 사경회에서 말씀을 전한 이승희 목사는 말씀에 신뢰하여 씨앗을 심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며 주님께 순종하며 헌신하는 자에게 반드시 기적을 행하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정기총회에서는 대구 북부교회 김옥순 권사를 신임회장으로 선출하고 각 부 사업보고와 결산보고 등 회무 처리가 진행됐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회장을 맡게 되어서 열심히 잘 섬기면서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대구 여전도 연합회가 하여튼 실행위원들이 많이 모여서 주님의 사업에 함께하고 크게 확장되는 그런 전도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저 또한 열심히 거기에 동참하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